와, 터가 너무 안 좋아. 잠만. 이게 바로 제가 메이플 하면은 텐션이 떨어지는 이유예요. 어디가 좋지? 그 아랫마을 그 우물? 거기 명당 아니었어요? 아랫마을. 방금 나 하나 더 터진 거지? 방금 하나 터진 거죠? 믿고 싶지 않아. 여긴가? 아, 이십오 채의 기운이 다 했나? 이십팔 채. 십팔 채널이요? 오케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그래도 해야지. 이런 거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아, 불길해. 방금 금 갔어. 방금 금 갔어. 이거 금 갔어, 금. 아, 금. 잠만. 지금 내 책상이 너무 더러운 것 같아. 책상 정리 좀 하고. 풍수지리적으로 책상이 더러우면 운, 운이 하락한대요. 화장실 문이 열려있어도 운이 하락한대요. 화장실 문 좀 닫고 정리 좀 하고. 아! 다시 왔다.
어! 아, 됐어. <laughs> 되면 뭐해. 이거 되면 뭐해. 이 쓰레기 같은 아케인 가즈. 야. 진짜 이거 오십억 태웠어. 아, 십사억 남았는데. 장갑 견장 해야지. 또 이거 안 할 수가 없잖아. 안 할 수 없지. 해야지. 재물? 어떤 게 재물? 인데까지 터졌던 나의 가지들? 그게 재물 아닐까요? 그걸로 재물은 충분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사람이 화가 많아졌어. 맞아. 그럼 안 돼. 친절한, 친절한 찌고미 하기로 했잖아. 아, 이게 왜 이렇게 잘 발려? 어이없네. 어이없네. 아, 맞다. 나 친절하기로 했지?
하나, 둘, 셋, 넷.
간다.
Nope.
오! 이러면 이득일까? 선생님들? 이러면 이득일까요? 이득은 아니에요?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갈 거 아까는 왜 네 개나 터트렸냐고. 아, 맞다. 나 친절하기로 했지. 그럴 수 있지. 네 개 터질 수 있지. 이 점 이 퍼센트의 내 가즈가 네 개 터질 수 있지. 이 퍼센트면 영 점 이, 영 점 영이인데 영 점 오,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영이 곱하기 영 점 영이 그, 그, 극악의 확률에 내 가즈가 네 개나 갈려나가면서 터져, 터질 수도 있지. 맞아, 이게 그라데이션으로 분노가 올라오네. 아, 해야 되겠지? 신발? 아니, 성공이 이렇게 잘 되네. 하나. 아니, 아니, 망했다. 신발 망했다. 칼대검에 육작이 붙었는데? <laughs> 칼대검에 럭 육작이 붙었는데? 아, 근데 진짜 그게 있나 봐. 책상 정리 이렇게 하고 좀 주변을 깔끔히 하니까 운이 좀 올라가는 그런 상승 효과? 풍수지리. 오! 갔는데? 봐. 아니, 님들아, 이게 풍수지리가, 한국의 풍수지리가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니까, 우물이 좋나 봐요. 아, 내 책상이 너무 더러웠나 봐. <laughs> 그리고 키보드 엔터, 그 뭐지? 스페이스바를 개세게 치는 거야.
아, 이거 파괴 방지를 해야 되나? 방금 제가 파괴 방지를 해야 되나 하지 않았어요? 헉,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아까 무기 구백팔십팔만 원이었는데. 오늘이요? 오늘 개손해죠. <laughs> 오늘 진짜 어, 이제 터지는 거 이제 멘탈이 좀 그거 된 거 같아. 아, 막 터진다고 막 아까처럼 막 슬프지 않아. 아, 물론 좀 슬픈데 이거 아까 약간 데자뷰 아닌가? 어, 차라리 이때 실패하는 게 낫다. 어. 아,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좀 잘 가더라고요. 살살 치면 잘 안 가는 것 같... 아니, 지금 몇, 몇 연속 실패지? 원상복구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십오 성까지만 하고. 망토? 기습적으로 망토? 얘는 한 번만 딸깍하면 갈 수 있잖아. 오! 예! 지금 무기 십팔 성, 어깨 십오 성, 장갑 십팔 성, 망토 십팔 성, 신발 십팔 성. 그래, 이게 맞는 거지. 이거지. 아까 무기는 진짜 그건 좀, 그건 좀 심하지 않았나. 아, 이 정도가 어디야. 만족합니다. 십육 성? 나 충분히 만족해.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유하, 유하가 뭐지, 근데? 아, 유튜브 하이. 십팔 성, 십팔 성, 십팔 성. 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저랑 같이 두 시간, 두 시간 걸렸네, 이거. <laughs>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주시고, 후원도 해주시고, 이거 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십팔 성 둘둘. 음, 전투력? 삼천팔백만? 암튼 그렇습니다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요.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요. 다들 들어가세요. 굿밤 보내세요.